Good morning! 죠니입니다. 어김없이 시작된 여름 이벤트와 슈퍼모코코 익스프레스 알려드리고 싶은 건 너무너무 많지만 점핑을 사용하시고 빠른 가이드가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 슈모익 시작부터 성장을 위해 초반에 챙겨야 하는 것들을 위주로 먼저 알려드릴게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점핑권을 사용하시는 분이라면 서버 선택창에서 이벤트 공지사항 중 이벤트 트리시온 패스를 계정 확인을 눌러 받으시면 됩니다. 서버에 접속 후 적용할 캐릭터가 맞는지 확인하고 점핑 성장, 이벤트 패스 이용권, 볼다이크 패스 이벤트권을 사용합니다. 가이드는 패스에도 전혀 지장은 없지만 점핑으로 스킵되는 스토리를 요약해서 볼 수 있고 로아의 필수 시스템에 대해 간단하게 알려주니 꼭 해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점핑권을 사용한 여러분의 모습입니다. 출석 보상은 왼쪽 상단 도장 아이콘을 누르면 확인할 수 있으니 수시로 잘 챙겨주세요. 여기는 1520레벨부터 입장 가능한 대륙인 볼다이크의 대도시 칼리나리입니다. 우선 아이 소지품 창을 열어서 이벤트로 주는 아이템들을 먼저 정리해 볼 건데요. 기억해야 할 건 뉴비인 여러분이 선택해야 하는 아이템은 아바타나 탈 것, 펫을 제외하고는 선택하시면 안 됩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아이템이 있다면 창고에 넣어두시면 반은 갑니다. 당장 쓰면 큰일 나는 건 있어도 안 써서 큰일 날 아이템은 없습니다. 첫 번째, 소지품 창에서 우클릭으로 사용할 수 있는 건 다 사용하세요. 점핑 장비 선택 상자에서 장비를 주는데 장비는 뒤에서 자동으로 세팅해주니 아무거나 까서 착용하시면 되고 장비를 다 장착했다면 1520레벨로 시작하게 됩니다. 두 번째, N을 누르면 모험의 서창이 뜨죠. 대륙별로 몬스터를 잡거나 퀘스트를 하고 드랍 아이템을 모으면서 채워나가는 수집형 콘텐츠인데 점핑으로 이미 완료된 것들이 있어서 대륙 선택에서 모든 대륙의 보상을 받고 우클릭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Alt 우클릭으로 한 번에 많은 수량을 사용할 수 있어요. 세 번째, 우측 상단 미니맵 옆에 모코코 챌린지를 누르면 로아의 전체적인 콘텐츠를 찍먹해볼 수 있는 간단한 미션이 나옵니다. 뭘 해야 할지 모를 때 하나씩 따라해보시는 걸 추천하고 유용한 보상을 많이 주는데 그중 카드팩, 전설 호감도, 주화를 주는 미션은 꼭 하세요. 1580레벨이 되면 사라지니 그 전에 해두시는 게 좋습니다. 일단은 지금 받을 수 있는 보상을 전부 받고 각인서와 돌파서, 조각을 제외하고 사용하시고 이 아이템들은 창고에 넣으시면 되는데요. 네 번째, 우측 하단 길잡이 펫 탭에서 펫 기능을 통해 창고, 우편, 수리, 보석 변환을 원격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창고를 열어 뭔지 모르는 아이템들은 넣어주세요. 다섯 번째, 왼쪽 상단 쿠폰 탭에서 쿠폰을 입력해 보상을 받습니다. 선택하는 아이템과 카오스 던전 휴식 보너스 회복비약, amulet 상자는 창고에 넣고 아바타는 알아서, 나머지는 전부 사용하면 됩니다. 여섯 번째, 우측 하단 길잡이 통합 보관함을 보면 점핑을 사용해서 달성된 업적 보상이 있으니 전부 받고 역시 선택하는 아이템을 제외하고 전부 사용하시면 됩니다. 일곱 번째, O 원정대 정보를 눌러 원정대 보상도 받아주세요. 원정대는 간단하게 말해 이 서버에서 내 집으로 다양한 인게임 플레이를 통해 체급을 키워나가게 되는데 고인물의 척도로 보기도 합니다.
인벤토리도 정리했으니 본격적으로 슈퍼모코코 익스프레스를 시작해볼까요? 미니맵 옆에 슈퍼모코코 익스프레스에서 적용할 캐릭터를 선택해 적용하시면 끝! 로스트아크에는 직업마다 두 개의 직업 각인이 있고 같은 직업이라도 직업 각인에 따라 플레이 스타일이 달라집니다. 스타일 설정은 딸깍 한 번에 초반 세팅이 되는 시스템으로 언제든 바꿔 쓸 수 있으니 하고 싶은 걸로 고르시면 됩니다. 슈모익 혜택으로 일정 레벨을 달성할 때마다 보상을 주는데요. 1540레벨 이후 10레벨마다 보상을 꼭 챙기면서 올라가셔야 합니다. 물론 보상은 언제든 받을 수 있지만 간혹 까먹고 너무 늦게 받아서 보상이 쓸모없어지는 불상사가 일어나기 때문에 10레벨 단위로 매번 확인하셔서 제때 받으셔야 해요. 1520 달성 상자 아이템 중에서는 선택해야 하는 각인서를 제외하고 다 사용하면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카드입니다. 카드는 수집 콘텐츠이자 캐릭터가 강해지는 spec up 요소로 여러 카드를 모아서 세트 효과를 받을 수 있고 같은 카드 여러 장으로 각성시켜서 추가 효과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원정대 탭에 카드 보관함을 열면 왼쪽에 쭉 뜨는 게 카드 세트로 해당 카드를 동시에 장착하면 세트 효과를 얻을 수 있는 카드들이에요. 우선 왼쪽 상단에 운명의 별을 검색하면 카드 세트가 하나 나오는데 카드를 하나하나 우클릭으로 선택해서 장착하고 저장합니다. 그 다음 딜러는 알고 보면, 서폿은 너는 계획을 검색하면 여러분이 첫 목표로 삼을 카드가 나옵니다. 돋보기를 보면 세트 효과가 나와 있는데 3개에 6개를 장착했을 때와 각성 합계에 따른 추가 효과도 나와 있죠. 카드를 컨트롤 우클릭해서 성장시키기를 눌러보면 같은 카드 여러 장을 모아서 카드를 성장시킬 수 있습니다. 카드 경험치를 먹이고 성장시키면 짜잔! 불이 들어왔죠? 한 장이 더 있으면 1각성, 두 장이 더 있으면 2각성, 최대 5각성까지 가능하고 이런 식으로 여러 카드를 각성시킨 정도에 따라 각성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시 장착 탭으로 돌아가서 카드 왼쪽 위에 있는 아이콘을 누르면 카드 알림 설정이 되는데 알림 설정한 카드는 이렇게 눈에 띄는 아이콘으로 알려줍니다. 앞으로 여러분이 모아야 할 핵심 카드 세트를 알려드릴 테니 전부 알림 설정하세요. 물론 이 카드 외에도 많지만 가장 기본적인 카드만 체크할게요. 카드에 대해서는 알려드리고 싶은 게 워낙 많아서 다른 가이드에서 따로 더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카드 보관함에는 수량 제한이 있기 때문에 카드를 수집하다 보면 보관함이 가득 차서 더 배우지 못하는 상황이 오는데 그렇다고 카드를 절대 버리시면 안 됩니다. 카드 보관함을 확장하는 데에는 블루 크리스탈이 들어가는데 영구적으로 확장되는 거니 전혀 아까운 게 아닙니다. 만약 블루 크리스탈이 부담된다면 카드 창고로 쓸 캐릭터를 만들어 알림 설정이 안 된 카드를 옮겨서 보관하는 방법도 있습니다만 카드 수집 업적인 도감 효과로 오르는 능력치가 초반에도 중요하기 때문에 웬만하면 다 배우시는 걸 권장합니다. 참고로 창고에서 Alt 우클릭으로 원정대 창고를 통해 다른 캐릭터로 옮기시면 돼요.
6시간 단위로 대륙마다 떠돌이 상인이 등장합니다. M을 눌러 지도를 우클릭 두 번 하면 월드 맵을 보실 수 있는데요. 떠돌이 상인마다 다른 카드와 호감도 아이템, 모험에서 재료를 파는데 앞에서 알림 설정을 했던 카드가 뜨면 이렇게 아이콘이 뜨니 챙기시고 전설 카드와 전설 호감도 아이템도 챙기시면 좋습니다. 전설 호감도 아이템은 나중에 NPC 호감도작을 할 때 한 번에 사용해야 해서 모아두시면 돼요. 클로아 사이트에서 떠돌이 상인 출연 정보를 알 수 있고 로그인 후 원하는 아이템을 설정하면 해당 아이템이 떴을 때 소리 팝업 알람도 받을 수 있는데 많은 유저가 애용하는 사이트니 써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선택하신 아이템이 등장하면 이 정도 크기로 알려드리겠습니다.
현재 장착한 장비를 성장시켜 아이템 레벨을 차근차근 올려야 합니다. 새로운 콘텐츠가 열리면서 장비가 업그레이드되는 구간으로 크게 나눈 건데 지금 여러분의 첫 목표는 1540레벨로 13강 장비를 전부 15강까지 재련해야 합니다. 장비 재련 NPC에게서 파편과 실링으로 경험치를 채우고 재료를 넣어서 확률적으로 단계를 올릴 수 있고 실패할 때마다 장인의 기운이 올라서 100%가 되면 확정적으로 성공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재료가 턱없이 부족해서 14강도 못하는 게 정상인데 재료를 얻기 위해 할 수 있는 것들을 알려드릴게요. 파편은 사장님이 아니라면 절대 사면 안 되는 재료입니다. 일일 콘텐츠로 꾸준하게 벌리는 파편이 있고 인게임 플레이만으로 얻을 수 있는 귀속 파편이 많기 때문인데 여기서 귀속은 본인 전용으로 거래가 불가능하다는 뜻입니다. 당장은 파편이 많이 부족해 보이지만 파편만큼 쉽게 수급되는 것도 없어요. 그러니 파편이 모자라다면 빠르게 가고 있으니 잠깐 쉬었다 가세요 라는 의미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파편을 얻을 수 있는 수급처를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1. 카오스 던전. Alt Q에서 레벨에 맞는 카오스 던전으로 매일 2회 진행하시면 됩니다. 보통은 1인으로 많이 하는 간단한 1일 던전이에요. 여러가지 아이템이 떨어지는데 K 스킬창에서 다음과 같이 설정하고 I 소지품 아래쪽에 분해 설정에서 화면과 같이 설정하시면 정리하시는데 도움이 될 거예요. 어디에 쓰는지는 다음 가이드에서 알려드릴 테니 창고에 마구마구 넣어놓으세요. 2. 에포나 의뢰. Alt J 에포나 의뢰에서 1일 주간 퀘스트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3. 항해주화. 항구와 풍차 천칭 길드선에서 해적주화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4. 이벤트 상점. 미니맵 왼쪽 이벤트 상점 승리의 징표 1탭에서 카오스 던전, 가디언 토벌, 군단장 레이드에서 이벤트 보상으로 주는 승리의 징표로 매주 교환할 수 있습니다. 5. 싱글 모드 교환. Alt Q에서 입장할 수 있는 싱글 모드와 싱글 모드가 있는 레이드를 클리어하면 주는 클리어 메달로 대도시의 싱글 모드 교환 NPC에게서 교환할 수 있습니다. 처음 하기엔 어려울 수 있는 콘텐츠라서 공략을 충분히 보시고 도전하셔야 해요. 6. 타워. Alt Q의 우측 상단 UI 선택, 콘텐츠 가이드, 콘텐츠 탭에서 1인 콘텐츠인 타워에서 각 층마다 위와 같은 보상을 얻을 수 있습니다.
7. 대륙 스토리 던전. 파푸니카와 엘가시아, 볼다이크 대륙의 스토리 던전 hard mode clear 시 파편을 일회성으로 얻을 수 있습니다. 8. 마리 상점. 돈을 써서라도 구하고 싶다면 F4 로아샵에 있는 마리 상점에서 주기적으로 나오는 파편을 사시는 걸 추천합니다. 거래소보다 30에서 50%는 저렴해요. 만약 그래도 부족하고 지르고 싶다면 로아샵에서 패키지를 구매하시는 게 낫습니다. 거래소에서 사는 선택지는 정말 추천하지 않습니다. 파편 외에도 재련재료를 얻을 수 있는 곳도 짤막하게 보여드릴게요. 성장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챙기면 좋을 콘텐츠를 정리해보겠습니다. 처음에 0골드로 시작하는데 팔 게 있어도 수수료가 없어서 팔 수가 없습니다. 만약 과금을 하지 않는 분이라면 최초 한 번은 빠르게 골드 수급을 하는 걸 추천합니다. 필드에서 채집물에 G키로 상호작용하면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가이드 퀘스트로 시작하시면 생활도구를 주면서 기초를 배울 수 있고 생명의 기운은 시간마다 회복되기 때문에 낭비되지 않게 꾸준히 하면 좋습니다. 생활재료를 그대로 팔 수도 있지만 원정대 영지에서 융화재료를 만들어 자급자족하시는 게 좋습니다. 생활에는 6가지가 있는데 여기서 재료 제작이 가능한 고고학, 수렵, 낚시를 추천합니다. F2 평온한 영지의 노래를 불러 원정대 영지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영지의 관리 탭에서 연구, 제작, 파견 기능은 꼭 이용하시면 좋은데 연구 중에 제작 공방 2레벨, 상급 오레아 융화재료 제작법, 파견 의뢰소, 파견 선박 추가 연구를 가장 먼저 하고 제작 공방의 특수 탭에서 재련재료인 오레아 융화재료를 자급자족하는 걸 추천합니다. 이외에도 연구 및 제작, 파견으로 꾸준히 영지를 성장시키면 좋아요. 길드는 친목 용도보다는 보상을 얻기 위한 곳입니다. Alt-U에서 추천 길드, 즉시 가입, 소개글 체크 후 상점을 검색해 마음에 드는 길드에 가입하세요. 길드 가입 후 24시간이 지나면 출석, 연구 지원, 기부, 길드 의뢰를 통해 혈석을 얻을 수 있고 길드 혈석 상점에서 전투 경험치와 재련재료를 구매할 수 있으니 꼭 가입하세요. 미니맵 아래 나침반 아이콘을 누르면 4가지 콘텐츠가 있습니다. 특정 요일 시간에 열리는 콘텐츠로 매일 확인해서 챙기시면 되는데 보상이 좋은 편이에요. 모험섬은 매일 섬마다 보상이 다르니 확인해서 골드, 카드, 주화가 있는 곳으로 골라가시는 걸 추천하고 태초의 섬은 사람들과 경쟁하는 콘텐츠지만 주간 단위로 재료와 보석을 얻을 수 있으니 도전해보세요. 내실이라고 부르는 수집형 콘텐츠를 간단한 미션으로 어느 정도 지원해주는 시스템으로 스킬 포인트와 룬 등 전투에 필수인 것들을 주니 꼭 챙기시고 자세한 진행은 아크라시아 투어 공략을 참고해주세요.
재료를 얻는 것도 중요하지만 딱 한 번 알아두면 좋을 정보입니다. 첫 번째, 가이드 퀘스트. J를 누르면 퀘스트 창이 뜨고 가이드 탭에서 핵심 가이드는 전부 받아서 진행하시고 그 아래의 일반 가이드 퀘스트도 받아서 시간이 날 때마다 하시면 됩니다. 다 받다 보면 퀘스트 창이 지저분해지는데 진행 중 탭에서 체크 설정으로 필요한 퀘스트만 보이게 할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두 번째, 성장 미션. 이번에 생긴 성장 미션으로 꽤 많은 재료를 보상으로 주는데 당장 할 수 없는 미션은 건너뛰기로 넘기면서 할 수 있는 미션을 먼저 챙기면 재료 수급에 도움이 됩니다. 카오스 던전, 에포나 1회, 가디언 토벌 미션은 매일 한 번씩 해서 총 7번까지 가능하고 퀘스트는 건너뛰어도 건너뛰다 보면 다시 나오니 걱정 마세요. 세 번째, 순간이동 방법. 로아에는 지역 간 이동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 있는데요. M 지도를 열어 스퀘어를 통해 같은 대륙 안에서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Alt W에서 현재 위치를 저장해 순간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일일 퀘스트 장소를 등록하는 걸 추천합니다. 대륙 안에서 지도를 열어 정기선 승선을 통해 다른 대륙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대도시의 중앙 파란색 별 모양 아이콘에서 G를 눌러 귀환지로 등록할 수 있고 F2 귀환의 노래로 어디서든 돌아올 수 있습니다. F2 천공의 노래를 부르면 엘가시아 대륙으로 이동하는데 포탈을 통해 니아 마을로 내려가서 정기선을 이용하는 용도의 환승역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정기선을 탈 수 없는 곳에서 대륙으로 가고 싶을 때 사용하시면 좋아요. 어쩌면 레이드보다도 중요한 일일 숙제라 불릴 만한 콘텐츠인데 몸이 힘들고 바쁠 때도 잠깐 짬내서 할 수 있는 것들이에요. 할 수 있는 것도 알려드리고 싶은 것도 굉장히 많지만 처음 시작한 여러분들이 정말 중요하면서도 부담없이 챙길 수 있는 것들 위주로 알려드렸는데요. 다음 가이드에 이어서 여러분의 슈모익 육성 함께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여러분의 게임 친구 조니였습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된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조바! 후원해주시는 삑사리 잘난다님, 김마리님, 정실부인 미키님, 익님 진짜보에님, 조유리님, 이기덕님, 랜덤캐릭명님, 박소랭님, 봄여름님, 아이폰님, 가치노님, 맛있는 호랑이님, 강토라님, 마앙님, 베스타님, 김하스님, 김승일님, 일기공주 세연왕자님, 보이언님, 다르타스님, 릴리제님, 유한nem님, 이크님, 뱅거밤차님, 윤희님, 블루미님, 가브리엘류님, 왕궁댕님, 소이지님, 시크릿썸님, 일리리아 477님, 아키남님, 볼매등장님, 프리츠님, 네핑핑님, 계란님, 내일 월요일님, 부고미님, 쏨프로님, 지리지리산님, 아이조님, 쿠쿠님, 네프카슈님, 제이엠킴님, 이오엘님, 웨스트피구일님, 민트유자라떼님, 야암님, 김주비님, 우주님, 아이리스님, 세리오르님, 윤석철님, 쌀강아지님, 이치플님, 윤슬레인니님 감사드립니다.